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남탕을 만들어주실 10대 소녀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귀요미들이에요, 귀요미들.
어?
귀여워요.
아, 귀여워.
와!
자, 오늘의 10대 소녀들.
요쪽에, 요쪽에. 어머.
여러분 너무 낯익는 친구들이죠? 우리 April 친구들 어서 오세요. 자, 네, April.
April 멤버들이시네.
먼저 본인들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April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Why not 알고 싶어져 너와 나의 꿈을 향해 Let me go there 빠라빠빠 빠라빠빠 Say no 빠라빠빠 모든 게 이루어지길 외쳐 크게 소리쳐 가슴 터질 것만 같아 Let me go there 빠라빠빠 빠라빠빠 Say no 빠라빠빠 이제 시작인걸 Dreaming
와! 너무 예쁘다.
아, 에너지가 되게 젊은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에요.
그래 그래. Fresh하네요. Fresh.
와, 빠라빠빠하는데, 와, 빠라빠빠.
빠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빠빠라빠라빠빠빠. 빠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나은 양이 몇 살이에요?
제가 17이고 진솔이 15살이에요.
그러면 고1?
네, 고1 중2.
중2. 아마 우리 스튜디오를 찾아준 주인공들 중에 가장 어린 나이가 아닐까. 이렇게 10대, 어머나, 왜 이렇게 보니?
지금 우리 조세호 씨도 진행을 좀 하려다가도 눈이 마주치면은 해볼래 하느라고.
제가 삼촌인데.
레이먼 킴 셰프님 잠깐 표정 봐.
<laughs>
방금 잡았죠? 예? 완전 완전 환하게 잇몸 드러나면서 웃는 거.
내가 따라해볼까?
카메라 찍었죠 지금?
어떻게 웃는지 알아요?
와.
그 악마 미소 뭔가요?
어떻게 웃는지 알아요?
나 저렇게 웃는 모습 나 지금 최근 몇 주간 처음 봐.
봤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